오블루치에서의 아침이 밝았다. 어제 내내 아팠던 동생은 다행히 기운을 되찾았다.
버스를 끌고 사백 킬로미터를 갑니다. 그래서 고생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많이 먹어둬야 합니다.
다음 도시 이름이 뭐죠?
에?
다음 도시 이름이 뭐예요?
몰라요. 가봐야 알죠.
갈림길인데 지금 여기 비포장으로 가라는 얘기잖아. 지금 가야 되는데 비포장길이 나오니까 당황이 돼서. 분명히 어딘가 다른 우회하는 도로가 있으면 이쪽이 마을이 있는 거 보면 이쪽이 있을 것 같아.
이런 제길, 시작부터 벌써 문제가 생겼다. 내비가 멀쩡한 길을 냅두고 비포장길로 안내한 것이다.
한번 보죠. 조금 있으니까. 이 프로그램이 맵스미라는 프로그램인데 아주 좋아요. 오프라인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인터넷이 안 돼도 지도를 미리 다운로드만 받으면 우리가 목적지한 스코보로디노까지 이렇게 안내를 잘 해줍니다.
이렇게 좋은 맵스미도 가끔 이런 실수를 할 때가 있다.
어, 내비게이션이 <laughs> 추천하는 도로가 항상 정답은 아니고 길을 항상 좋은 길을 비교해가면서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어떻게 보면 인생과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조심.
누군가 권해주는 그런 길보다는 자신의
아빠는 이런 거에서 그냥 지나치지 않고 인생을 배우려고 하신다. 주로 엄마 아빠가 차 안에서 하는 얘기들은 대부분 그런 류의 이야기다. 인생에 대한 고찰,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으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그런 이야기들. 엄마 아빠가 그런 얘기를 시작할 때면 나와 동생은 자연스럽게 뒤로 빠진다. 그렇게 우리가 모인 뒷자리는 원래 잠잘 때 오는 침대인데 이동 중일 때는 휴식 공간으로 쓰인다. 대신 눈치가 정말 많이 보인다. 마치 방에서 컴퓨터 게임을 하는데 문 밖에 엄마 아빠가 있는 것 같은 불편함이 드는 것이다. 결국 난 엉기적 엉기적 몸을 이끌고 책상 위에 있는 카메라를 잡았다.
미주야!
잘 버티던 동생도 끝내 불려나오고 있다.
Twenty-one I don't care.
I don't care.
오늘도 우리는 시베리아 한복판에서 버려지지 않기 위해 열심히 산다.
스코, 보로, 로보, 스코, 보로디노. 보로디노. 스코, 보로디노.
오늘은 특별히 길 위에서 인상적인 두 분을 만났다. 첫 번째는 길 가다 들른 어느 작은 마을에서 점심을 먹을 때의 일이다. 점심은 러시아 전통 요리 사슬릭과 맛있는 토마토 스파게티였다.
자, 길 위에 스파게티. 이건 러시아 샤슬릭이 들어간, 예, 러시아에서만 맛볼 수 있는 샤슬릭 스파게티, 토마토 소스랑,
파슬리 스파게티.
그렇게 밥이 맛있게 잘 되고 막 먹으려고 하는 찰나 옆 창문에 무언가 있다는 게 느껴졌다.
예, 샤슬릭이 들어간 면은 알덴테.
그래서 옆을 딱 돌아봤더니 시베리아 돼지가 있었던 것이다.
우리 보고 있어. 우리한테 온다.
맛있는 냄새 나나 봐. 동족의 향기.
간다. 잘 가. 오, 살 엄청 쪘어.
Черемуху не покупаете? А?
돼지가 가고 이젠 어떤 할머니가 오셨다.
Бабушка, сколько вам лет?
А?
Сколько вам лет?
Скоро восемьдесят.
Восемь?
Угу.
Восемь? Восемь?
Ага, восемь.
Восемь. <laughs> Бабушка. Бабушка.
Угу.
할머니가 러시아 말로 бабушка.
Бабушка. Здравствуйте.
겨우 할머니의 나이가 팔십이라는 것을 알아냈지만 영화 속에서나 볼 법한 할머니를 만나서 너무 좋았다.
뭐냐? 그제
두 번째 분은 짜잔, 경찰 아저씨.
go to by car from Korea. 블라디보스토크, 우스리스크,
여행 중 처음으로 만난 교통경찰이다.
public document from Russia government.
Водительское ваше, водительское, водительское удостоверение.
어? 저거
다행히도 이분은 참 좋은 분이었다. 앞으로 우리가 만나게 될 수많은 경찰들에 비하면.
오케이 오케이. 저쪽에 있는 거. 아, 여기 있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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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Спасибо. <laughs> 아, 여기 이정표가 굉장히 큰 게 나왔는데요. 시베리아
눈에 띄는 이정표가 등장했다. 모스크바와 블라디보스톡 중간에 있는 이 이정표는 시베리아를 횡단하는 오버랜더들 사이에서 유명한 랜드마크이다.
이쪽으로 한 이천 킬로미터 가면은 블라디보스토크, 이쪽으로 한 육천 킬로미터 가면은 <laughs> 모스크바. 그 중간에 서 있습니다.
사진으로만 보던 곳을 우리가 오다니 감개무량하다.
흡사 정글의 법칙을 보는 듯한. 아, 이, 이 나무가 좋겠군. 왜 이 짓을 하는가요? 궁금하시죠? 그건 바로 화장실에 문이 막혔기 때문이죠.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네들 바닥에 널린 적 있었냐?
아니.
내려가?
조금씩 내려간다니까.
그 위에도 세면대 거기도 한번 뚫어봐봐. 거기랑 뭔가 연결이 돼서.
이건 아예 들어가지도 않아.
그래? 배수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물이 안 내려가고 있어요. 어떤 문제일까 지금?
아, 그리고 지금 차가 기울어가지고 이, 이쪽으로도 많이 있고, 지금 이 상태에서도, 상태에서도 안 내려가잖아, 봐봐.
지금 이게? 아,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일단은 빼자 차를. 그러니까 어디 다른 데 가서 좀 저걸 하자. 철수하고.
철수.
캠핑카로 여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물이랑 관련된 에피소드들이 많이 생긴다.
무슨 일이에요?
러시아나 중앙아시아 지역에서는 물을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 그리고 우리 차는 백오십 리터짜리 물탱크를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삼 일이면 다 고갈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만약 삼 일 안에 물을 찾지 못한다면 정말 난감한 상황이 벌어지는데 아침 저녁엔 씻지도 못하고 밥도 못 먹을 뿐더러 세탁도 못한다. 원래 힘들었던 여행이 더 힘들어지는 것이다.
오, 쏙 들어가. 어떻게?
그래서 우리 가족은 이렇게 우물을 찾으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그날 하루는 마음껏 물을 쓸 수 있다는 생각에 그렇게 기쁠 수가 없다.
이준, 안 힘들어?
안 힘들겠니? 나만 일하는 거야?
들어가?
거기다 뜨끈한 라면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다면 그날은 정말 행복한 날인 거다.
이거 나중에 잘라내야겠다. 엄마가 나왔어. 어, 라면 찍는데 뜨거워.
한국에서 가져온 김치랑 먹는 라면.
세상에서 제일 라, 맛있는 라면.
아빠가 해준 라면.
러시아에서 먹는 라면. 어? 러시아에서 먹는 한국 라면.
한번
스코보로디노에서 먹는 라면.
여기가 어디라고?
먹어보겠습니다.
스코보로디노.
코보르디노.
그거
오늘 한 사백 킬로미터 넘게 와서 허기가 지는군요.
음, 와, 진짜 맛있다.